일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t로 치환하면 양변을 이제 각각 문자에 대해서 미분할게. 그러면은 왼쪽 거는 x에 대해서 미분해. 그럼 삼. 그리고 미분한 거에 대해서 d 이런 식으로 써줘. D 문자. 자, 우변도 t에 대해 미분해. 그럼 일. 그리고 d 문자 이렇게. 일은 안 써도 되겠지. 자, 이렇게 돼 있으면 dx는 양변 삼 나누면 삼분의 일 dt 이렇게 쓸 수 있지. 그래서 뭐를 하냐? X를 t로 바꿔주려면 이것만 바꾸는 게 아니라 이것도 바꿔줘야 돼. 그래서 이거 이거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t에 관한 적분으로 바꾼다. 그리고 이렇게 적분할 수 있겠지? 근데 정답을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적분을 다 한 후에는 t를 다시 x에 관한 걸로 바꿔줘야 되거든? 그래서 얘를 정답으로 써주면 된다. 두 번째 것도 해볼게. 자, 두 번째 거는 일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할게. 그러면 이렇게 되고 여기 있는 거 t, 이거 마이너스 dt, 그 다음 여기서 x 대신에 일 마이너스 t 넣으면 되지? 이렇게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칠 티 플러스 육 이렇게 되지. 따라서 이렇게 정리가 되겠고, 이거 그냥 적분해주면 돼. 이렇게 돼서 t를 원래 걸로 다 돌려줘야 돼. 얘가 정답이다. 이거 두 개를 일 마이너스 x의 육 제곱으로 묶어서 이렇게 써도 정답이 돼. 세 번째 거 풀어볼게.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까지 만들고 이거와 이거를 이제 여기 대입해주면 이렇게 되겠지. 왜냐하면은 여기 있는 건 t로 들어가고 이거는 이제 이분의 일 dt가 되니까 이렇게 나온다. 따라서 이렇게 되고 이걸 이용해서 t를 x에 대한 걸로 바꿔주면 얘가 정답이다. 자, 네 번째 거 해볼게. 이렇게 치환하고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dt로 바꾸고 여기 있는 거 t로 바꾸면 돼. 그러면 이렇게 되니까 얘가 정답이다. 자, 다섯 번째 거 풀어볼게. 이렇게 치환하면 이렇게 되고 양변 이로 나눠서 이렇게 만들어줄게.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되겠지. 따라서 이렇게 되고, 자, 이걸 이용해서 t를 x에 관한 걸로 다시 바꿔주면 얘가 정답이 된다. 자, 여섯 번째 것도 풀어볼게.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하니까, 자, 대입해서 조금 변형해주면 이렇게 돼. 자, 그럼 sin x를 t로 치환하면 이렇게 돼서 얘가 정답이 된다. 이 번 문제 풀어볼게. 자, 이거를 양변 적분하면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겠지? 얘를 t로 치환할게. 이렇게 되고, 자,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겠지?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겠고, 이걸 이용하면 이렇게 되니까 적분상수 c의 값은 이분의 일이 되겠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여기에 x에다 일을 넣어주면 사십일이 정답이다. 삼 번 문제 풀어볼게. 자, 일 플러스 sin x를 t로 치환해주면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되겠지. 이거 이용하면 적분상수 c의 값이 오분의 삼이 나오고, 이거 구하면 되겠지. 그럼 여기다가 x에다가 이분의 파이 넣어주면 정답이 칠이 되겠다. 사 번 문제 풀어볼게. 적분을 한 번에 써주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이제 분자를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하지. 그래서 이렇게 되겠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될 공식이 한 개 있거든. 이거는 a가 영이 아니라는 조건에서 이렇게 쓸 수가 있어. 자, 이거는 치환적분 이용하면 쉽게 확인할 수 있고 확인하진 않을 거야. 그래서 여기 이제 풀어주면 이렇게 되고, 자, 이거 이용하면 적분상수 C값 마이너스 일로 구할 수 있겠다. 얘가 정답이다. 일 번 문제 풀어볼게. 자, 첫 번째 거. 이거를 t로 치환해주면 이렇게 되니까 얘를 이렇게 쓸 수 있다. 그럼 이거는 이렇게 되지? T 대신에 이거 다시 넣어주면 첫 번째 거의 정답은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근데 이거를 이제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풀 수가 있어. 어떻게 풀 수 있냐면은 이런 형태. 이렇게 바로 풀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이런 형태인지 확인하고 바로 풀어도 된다. 그러면 얘 미분해봐. 그럼 분자지? 이렇게 바로 답을 써줘도 되는 거야. 두 번째 거 볼게. 얘 미분하면 분자랑 똑같지? 얘가 정답이다. 세 번째 거 해볼게. 자, 이거 미분하면 마이너스 이 sin x 나오지. 근데 분자는 그게 아니잖아. 그래서 이 분자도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냐, 이제 이걸 고민해 보는 거야. 그러면 분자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고 분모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이렇게 써줄 수 있겠지. 그래서 얘가 정답이 되겠다. 네 번째 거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지. 자, sin x 미분하면 코사인 x지? 따라서 이렇게 정답이 되겠다. 이 번 문제 풀어볼게. 자, 분모에 있는 거 미분하면 이렇게 되지? 그래서 이 분자에 삼을 곱하고 싶으니까 분모에도 삼 곱해서 이렇게 만들어준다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자, 이걸 이용하면 적분상수 씨는 일이 돼. 그 다음 이거의 값 구하라고 하니까 정답이 얘가 되겠다. 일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. 분모 분자 차수 비교하면 분자의 차수가 높지. 이럴 때는 다항식의 나눗셈 또는 조립제법 이용해서 얘를 바꿔줄 거야. 조립제법 이용할게. 이렇게 되니까 자, 이거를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? 따라서 이렇게 정답을 구할 수 있다. 두 번째 거 풀어볼게. 자, 분모에서 인수분해가 가능하거든? 이렇게. 그래서 얘를 부분분수를 이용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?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거는 이렇게 쓸 수 있겠고, 뭐 이거를 같이 써줘도 상관없어. 이렇게 정답을 써주면 된다. 세 번째 거 마지막으로 해볼게. 자, 세 번째 거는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크지. 그리고 분모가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지. 그랬을 때 어떤 걸 쓸 수 있냐? 이러한 상수 에이비가 존재한다고 쓸 수가 있거든? 그래서 이제 우변 다 계산해. 그러면 이렇게 쓸 수 있고, 좌변과 우변이 완전 동일하려면 a 플러스 b가 일이고 a 마이너스 삼비가 마이너스 칠이니까 a의 값과 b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다. A는 마이너스 일로 나오고 b는 이로 나와서 이거를 여기에 대입해줘. 그 다음에 이거 대신에 이거를 써 넣어주면 적분값을 구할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얘가 세 번째 거의 정답이 되겠다. 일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. 자, 얘를 미분할 거, 얘를 적분한 걸로 두면 이렇게 쓸 수 있지. 자, 그러면 첫 번째 거 이렇게 곱해서 써주고, 이렇게 곱한 다음 마이너스 일 곱해서 써주고, 그리고 적분상수 플러스 c 써주면 얘가 정답이다. 두 번째 거 해볼게. 자, 이거 적분, 이거 미분하면 되겠지. 그래서 표 그리면 이렇게 되고, 이렇게 곱해서 써주고, 이렇게 곱하면 적분기호 써서 해줘야겠지? 그리고 미분을 한 번 한 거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된다. 이렇게 계산 다 해주면 이렇게 써주면 정답이 되는 거다. 세 번째 거 해볼게. 자, 이거 적분, 이거 미분이지? 이렇게 돼서 이렇게 곱하고 써준 다음에 이렇게 곱하고 써줄 때 마이너스 일도 곱해야겠지? 그리고 적분상수 씨까지 이렇게 써주면 정답이다. 이거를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써줘도 돼. 얘 대신에 이걸 써도 정답이야. 이번 문제 풀어볼게. 자, 얘는 적분, 얘는 미분이지? 그래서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빼준 다음에 적분기호 써줘야겠지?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거 이제 계산해서 에프엑스 써주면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이거 이용하면 적분상수 C 값을 구할 수 있거든. 그게 이제 팔분의 일로 나오고 에프일의 값은 계산했을 때 얘가 정답이다. 일 번 문제 풀어볼게. 첫 번째 거. 자, 얘 미분, 얘 적분할 거야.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러면 이렇게 곱해서 써주고 이렇게 곱한 다음 마이너스 일 곱해야겠지? 그래서 써주고 이렇게 곱한 다음에 써주고 적분상수 C 이렇게 써주면 끝나겠지. 자, 이거를 이걸로 묶어주면 이렇게 답을 써주면 되겠다. 자, 두 번째 거 바로 해볼게. 자, 여기서 얘는 적분, 얘는 이제 미분이야.
자, 표는 다 그려진 거고 이런 거는 이제 어떻게 언제까지 그리냐? 얘와 얘를 곱했을 때 상수항이 곱해진 형태가 아래에 있는 가로줄에서 나오면 끝나는 거야. 그래서 이거와 이거 곱하고 이거와 이거 곱한 거 비교하면 맨 윗줄에서 곱한 거에다 마이너스 일 곱하면 여기 있게 나오지? 그러면은 아, 여기까지만 하면 되는구나 생각하면 돼. 그래서 표 이용해서 풀어볼게. 이거는 이렇게 되고, 자, 이거를 이제 우변으로 옮겨서 양변을 이로 나눠주면 이렇게 정답을 써줄 수가 있는 거다.